안녕하세요. 부동산 상담 엑스퍼트 리얼티 문입니다. 오늘은 법조문 대신 읽어주기 4 상법 1편 총칙 제1조부터 45조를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딱딱하고 어려운 법률 조문을 대신 읽어드림으로써 조금이라도 생활 법률 행위에 도움되시기를 바랍니다. 리얼티문은 내 집 마련 전략 전문가로서 주택 공급 규칙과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등 내용과 규제사항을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주택, 상가임대차 보호법 전문가로서 임대차 계약 분쟁 조정 및 해결 방안을 설명드립니다. 유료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나 엑스퍼트 홈화면에서 리얼티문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상법 시행 2020년 12월 29일 법률 제17,764호 2020년 12월 29일 일부 개정 제1편 총칙 제1장 통칙 제1조 상사적용법규. 상사에 관하여 본법의 규정이 없으면 상관습법에 의하고 상관습법이 없으면 민법의 규정에 의한다. 제2조 공법인의 상행위. 공법인의 상행위에 대하여는 법령에 다른 규정이 없는 경우에 한하여 본법을 적용한다. 제3조 일방적 상행위. 당사자 중 그 1인의 행위가 상행위인 때에는 전원에 대하여 본법을 적용한다. 제2장 상인 제4조 상인, 당연상인. 자기 명의로 상행위를 하는 자를 상인이라 한다. 제5조 동전, 의제상인. 제1항 점포 기타 유사한 설비에 의하여 상인적 방법으로 영업을 하는 자는 상행위를 하지 아니하더라도 상인으로 본다. 제2항 회사는 상행위를 하지 아니하더라도 전항과 같다. 제6조 미성년자의 영업과 등기. 미성년자가 법정대리인의 허락을 얻어 영업을 하는 때에는 등기를 하여야 한다. 제7조 미성년자와 무한책임사원. 미성년자가 법정대리인의 허락을 얻어 회사의 무한책임사원이 된 때에는 그 사원 자격으로 인한 행위에는 능력자로 본다. 제8조 법정대리인에 의한 영업의 대리. 제1항 법정대리인이 미성년자 피한정후견인 또는 피성년 후견인을 위하여 영업을 하는 때에는 등기를 하여야 한다. 제2항 법정대리인의 대리권에 대한 제한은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9조 소상인, 지배인, 상호, 상업장부와 상업등기에 관한 규정은 소상인에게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3장 상업사용인 제10조 지배인의 선임. 상인은 지배인을 선임하여 본점 또는 지점에서 영업을 하게 할 수 있다. 제11조 지배인의 대리권. 제1항 지배인은 영업주에 갈음하여 그 영업에 관한 재판상 또는 재판외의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다. 제2항 지배인은 지배인이 아닌 점원, 기타 사용인을 선임 또는 해임할 수 있다. 제3항 지배인의 대리권에 대한 제한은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12조 공동지배인 제1항 상인은 수인의 지배인에게 공동으로 대리권을 행사하게 할 수 있다. 제2항 전항의 경우에 지배인 1인에 대한 의사표시는 영업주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제13조 지배인의 등기. 상인은 지배인의 선임과 그 대리권의 소멸에 관하여 그 지배인을 둔 본점 또는 지점 소재지에서 등기하여야 한다. 전조 제1항에 규정한 사항과 그 변경도 같다. 제14조 표현 지배인 제1항 본점 또는 지점의 본부장, 지점장 그 밖의 지배인으로 인정될 만한 명칭을 사용하는 자는 본점 또는 지점의 지배인과 동일한 권한이 있는 것으로 본다. 다만 재판상 행위에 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2항 제1항은 상대방이 악의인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15조 부분적 포괄 대리권을 가진 사용인 제1항 영업의 특정한 종류 또는 특정한 사항에 대한 위임을 받은 사용인은 이에 관한 재판 외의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다. 제2항 제11조 제3항의 규정은 전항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16조 물건 판매 점포의 사용인 제1항 물건을 판매하는 점포의 사용인은 그 판매에 관한 모든 권한이 있는 것으로 본다. 제2항 제14조 제2항의 규정은 전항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17조 상업사용인의 의무 제1항 상업사용인은 영업주의 허락 없이 자기 또는 제3자의 계산으로 영업주의 영업부류에 속한 거래를 하거나 회사의 무한책임사원, 이사 또는 다른 상인의 사용인이 되지 못한다. 제2항 상업사용인이 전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거래를 한 경우에 그 거래가 자기의 계산으로 한 것인 때에는 영업주는 이를 영업주의 계산으로 한 것으로 볼 수 있고 제3자의 계산으로 한 것인 때에는 영업주는 사용인에 대하여 이로 인한 이득의 양도를 청구할 수 있다. 제3항 전항의 규정은 영업주로부터 사용인에 대한 계약의 해지 또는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4항 제2항에 규정한 권리는 영업주가 그 거래를 안 날로부터 2주간을 경과하거나 그 거래가 있은 날로부터 1년을 경과하면 소멸한다.
제4장 상호 제18조 상호 선정의 자유. 상인은 그 성명 기타의 명칭으로 상호를 정할 수 있다. 제19조 회사의 상호. 회사의 상호에는 그 종류에 따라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또는 유한회사의 문자를 사용하여야 한다. 제20조 회사 상호의 부당사용의 금지. 회사가 아니면 상호의 회사임을 표시하는 문자를 사용하지 못한다. 회사의 영업을 양수한 경우에도 같다. 제21조 상호의 단일성. 제1항 동일한 영업에는 단일 상호를 사용하여야 한다. 제2항 지점의 상호에는 본점과의 종속관계를 표시하여야 한다. 제22조 상호 등기의 효력. 타인이 등기한 상호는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시군에서 동종 영업의 상호로 등기하지 못한다. 제22조의 2. 상호의 가등기. 제1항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또는 유한회사를 설립하고자 할 때에는 본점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에 상호의 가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제2항 회사는 상호나 목적 또는 상호와 목적을 변경하고자 할 때에는 본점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에 상호의 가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제3항 회사는 본점을 이전하고자 할 때에는 이전할 곳을 관할하는 등기소에 상호의 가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제4항 상호의 가등기는 제22조의 적용에 있어서는 상호의 등기로 본다. 제5항 삭제 2007년 8월 3일 제23조 주체를 오인시킬 상호의 사용금지. 제1항 누구든지 부정한 목적으로 타인의 영업으로 오인할 수 있는 상호를 사용하지 못한다. 제2항 제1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상호를 사용하는 자가 있는 경우에 이로 인하여 손해를 받을 염려가 있는 자 또는 상호를 등기한 자는 그 폐지를 청구할 수 있다. 제3항 제2항의 규정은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4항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시군에서 동종영업으로 타인이 등기한 상호를 사용하는 자는 부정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한다. 제24조 명의대여자의 책임. 타인에게 자기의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하여 영업을 할 것을 허락한 자는 자기를 영업주로 오인하여 거래한 제3자에 대하여 그 타인과 연대하여 변제할 책임이 있다. 제25조 상호의 양도. 제1항 상호는 영업을 폐지하거나 영업과 함께하는 경우에 한하여 이를 양도할 수 있다. 제2항 상호의 양도는 등기하지 아니하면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26조 상호 불사용의 효과.
상호를 등기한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2년간 상호를 사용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이를 폐지한 것으로 본다. 제27조 상호 등기의 말소 청구. 상호를 변경 또는 폐지한 경우에 2주간 내에 그 상호를 등기한 자가 변경 또는 폐지의 등기를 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이해관계인은 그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제28조 상호 부정사용에 대한 제재. 제20조와 제23조 제1항에 위반한 자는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 제5장 상업장부 제29조 상업장부의 종류, 작성원칙. 제1항 상인은 영업상의 재산 및 손익의 상황을 명백히 하기 위하여 회계장부 및 대차대조표를 작성하여야 한다. 제2항 상업장부의 작성에 관하여 이 법에 규정한 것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공정타당한 회계 관행에 의한다. 제30조 상업장부의 작성 방법. 제1항 회계장부에는 거래와 기타 영업상의 재산에 영향이 있는 사항을 기재하여야 한다. 제2항 상인은 영업을 개시한 때와 매년 1회 이상 일정 시기에, 회사는 성립한 때와 매 결산기에 회계장부에 의하여 대차대조표를 작성하고 작성자가 이에 기명날인 또는 서명하여야 한다. 제31조 삭제. 2010년 5월 14일. 제32조 상업장부의 제출. 법원은 신청에 의하여 또는 직권으로 소송 당사자에게 상업장부 또는 그 일부분의 제출을 명할 수 있다. 제33조 상업장부 등의 보존. 제1항 상인은 10년간 상업장부와 영업에 관한 중요 서류를 보존하여야 한다. 다만 전표 또는 이와 유사한 서류는 5년간 이를 보존하여야 한다. 제2항 전항의 기간은 상업장부에 있어서는 그 폐쇄한 날로부터 기산한다. 제3항 제1항의 장부와 서류는 마이크로필름, 기타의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의하여 이를 보존할 수 있다. 제4항 제3항의 규정에 의하여 장부와 서류를 보존하는 경우 그 보존 방법, 기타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6장 상업등기 제34조 총칙. 이 법에 따라 등기할 사항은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영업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법원의 상업등기부에 등기한다. 제34조의 2 삭제. 2007년 8월 3일. 제35조 지점 소재지에서의 등기.
본점의 소재지에서 등기할 사항은 다른 규정이 없으면 지점의 소재지에서도 등기하여야 한다. 제36조 삭제 1995년 12월 29일 제37조 등기의 효력 제1항 등기할 사항은 이를 등기하지 아니하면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2항 등기한 후라도 제3자가 정당한 사유로 인하여 이를 알지 못한 때에는 제1항과 같다. 제38조 지점 소재지에서의 등기의 효력. 지점의 소재지에서 등기할 사항을 등기하지 아니한 때에는 전조의 규정은 그 지점의 거래에 한하여 적용한다. 제39조 부실의 등기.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사실과 상이한 사항을 등기한 자는 그 상의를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40조 변경, 소멸의 등기. 등기한 사항에 변경이 있거나 그 사항이 소멸한 때에는 당사자는 지체 없이 변경 또는 소멸의 등기를 하여야 한다. 제7장 영업양도 제41조 영업양도인의 경업금지 제1항 영업을 양도한 경우에 다른 약정이 없으면 양도인은 10년간 동일한 특별시광역시시군과 인접특별시광역시시군에서 동종영업을 하지 못한다. 제2항 양도인이 동종영업을 하지 아니할 것을 약정한 때에는 동일한 특별시광역시시군과 인접특별시광역시시군에 한하여 20년을 초과하지 아니한 범위 내에서 그 효력이 있다. 제42조 상호를 속용하는 양수인의 책임. 제1항 영업양수인이 양도인의 상호를 계속 사용하는 경우에는 양도인의 영업으로 인한 제3자의 채권에 대하여 양수인도 변제할 책임이 있다. 제2항 전항의 규정은 양수인이 영업양도를 받은 후 지체 없이 양도인의 채무에 대한 책임이 없음을 등기한 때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양도인과 양수인이 지체 없이 제3자에 대하여 그 뜻을 통지한 경우에 그 통지를 받은 제3자에 대하여도 같다. 제43조 영업양수인에 대한 변제. 전조 제1항의 경우에 양도인의 영업으로 인한 채권에 대하여 채무자가 선의이며 중대한 과실 없이 양수인에게 변제한 때에는 그 효력이 있다. 제44조 채무인수를 광고한 양수인의 책임. 영업양수인이 양도인의 상호를 계속 사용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양도인의 영업으로 인한 채무를 인수할 것을 광고한 때에는 양수인도 변제할 책임이 있다. 제45조 영업양도인의 책임의 존속기간. 영업양수인이 제42조 제1항 또는 전조의 규정에 의하여 변제의 책임이 있는 경우에는 양도인의 제3자에 대한 채무는 영업양도 또는 광고 후 2년이 경과하면 소멸한다.
지금까지 법조문 대신 읽어주기 4 상법 제1편 총칙 제1조부터 제45조의 내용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상법 조문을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ealty Moon TV 구독하기, 좋아요, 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